ICT 기술을 가지고 건설 현장을 보다 안전하고 스마트하게 만들고 있는 무스마의 신성일입니다. 엠카스는 건설 현장을 좀 더 안전하고 스마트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현장의 정보를 수집해서 관리자들이 직접 현장에 가지 않아도 원격에서 현장에 발생되는 일들을 보고 불안전한 상황들을 진단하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IoT 기기들이나 IT 플랫폼을 통해서 건설 현장을 디지털화하게 된다면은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현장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건설사들과 같이 이런 현장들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었는데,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제 스마트 건설 분야에 뛰어들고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건설 산업이 굉장히 전통적인 산업이고 보수적인 산업입니다. 그래서 2017년 당시만 해도 초기 창업가들이 뛰어들긴 굉장히 어려운 산업군이었습니다. 그래도 저희도 이제 많은 실패도 맛보고 어려움들도 많았습니다. 네, 국토교통부를 통해서 저희가 R&D 사업과 IR 컨설팅 사업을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저희가 스마트 안전 기술들을 많이 개발했었는데, 이렇게 수집된 정보를 가지고 스마트한 현장을 만들 수 있는 스마트 공정 기술을 건설사와 함께 R&D를 할 수가 있었고요. 또한 그 IR 컨설팅으로 저희가 이제 추가 투자 유치도 받았습니다. 45억의 투자 유치를 작년에 받게 되었고요. 이를 통해서 저희가 계속 기술 개발할 수 있는 자원이라든지 판로 개척의 자원들을 충분히 확보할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시스템들이 제공된 현장에서는 아직까지 중대재해가 한 건도 일어나지 않은 안전한 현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전 시스템들은 오류라든지 현장 상황에 따라서 오작동하면 안 되는 굉장히 신뢰성 높은 시스템들을 유지하고 관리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단순히 기술로서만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지속적으로 현장에 가보고 원격에서 관리하는 이런 시스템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현장도 이런 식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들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고 이를 통해서 좀 더 확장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소회사들은 이런 안전 시스템을 구축할 만한 예산과 비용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지 않은 이런 현장들에서 많은 사고가 아직도 발생하는데, 저희가 구축해 놓은 이런 안전 시스템들을 중소 현장이 쓸 수 있게끔 좀 더 저렴한 비용에 도입이 쉬운 이런 시스템들을 만들기 위한 안전 서비스를 기획을 하고 있고요. 중동과 동남아시아 시장에 저희 시스템들을 구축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좀 더 글로벌한 현장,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앞으로 많은 노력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시스템들이 굉장히 작업하는 데 도움도 되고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적이다라는 피드백을 많이 주세요. 그럴 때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요. 사실 또 개선할 점도 많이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제 불만사항으로 저희가 듣기보다는 더 나아가야 될 어떤 방향으로서 또 그런 부분들이 하나하나 실현될 때 정말 뿌듯함을 많이 느낍니다. 네. 저희가 몸담고 있는 이 국토교통 산업 분야는 사실 창업이 쉽지 않았다는 이제 생각들이 많으셨어요. 근데 이제 스마트 건설 기술이라든지 디지털 트윈이라든지 많은 기회들이 열려 있고 국토교통부에서도 이런 지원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런 기회들을 충분히 이용하시면은 시장에 진입하실 수가 있고 안착할 수 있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스타트업을
대한민국 모든 스타트업을
대한민국 모든 스타트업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